룰루 룰루 라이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룰루. 룰루.
안녕하세요, 룰루 김경진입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그 기대를 하셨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주에 쌍용 코란도, 그 다음에 티볼리를 소개한다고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주변에서도 반응이 굉장히 폭발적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야심차게 준비한 시간이니만큼 업계 최고의 전문가를 모셨습니다. 바로 원더굿라이프 유튜브 아주 그 파워 채널이죠.
네.
원더굿맨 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유튜브 원더굿 라이프의 행복전도사 전창진입니다. 네.
네. 뭐 워낙에 이제 쌍용 뭐 코란도라든가 쌍용 차들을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은 그 차를 못 잊어서 다시 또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을 정도로 정말 그 애착이 가는.
그쵸.
네.
특히 사고 나신 분들이 쌍용차를 타시다가 사고를 나- 내신 분들이 또 쌍용차를 구입을 하십니다.
네. 예. 다른 거에 대한 믿음이 잘 안 가고 바로 이 또 쌍용차에 대한 믿음, 그 튼튼한 믿음.
네. 네. 튼튼.
자, 공팔공오 님께서 자동차 대박이다, 이렇게 지금 남겨주셨는데요. 어, 저희가 본격적으로 어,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은 그 브랜드에 대해서 어, 서두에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쌍용차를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요즘에 이제 쌍용에 대한 기사가 나올 때마다 댓글에 아, 쌍용 잘 돼야 됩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어, 쌍용 다시 그 영광을 찾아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어, 직접 타보신 분도 그렇지만 안 타보신 분들 같은 경우도 참 그 브랜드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을 갖기가 솔직히 웬만한 차들은 어렵잖아요.
네. 네.
예.
쌍용이 사실 어, 발전을 정말 빨리 했어요.
음.
네, 이 정도 기술력까지 뭐 다른 회사들이랑 합작한 것도 굉장히 많은데 예전 쌍용 자동차보다 지금이 훨씬 브랜드 가치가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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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 이 코란도와 특히 티볼리 같은 경우는 남자, 여성 굉장히 대표되는 차종이기 때문에 이 차를 어, 우리 고객이 원하는 그 스펙, 그러니까 옵션이죠.
네. 네.
다양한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리 고객 지향으로 완전히 고객 중심으로 다시 스펙을 맞춘 게 바로 리스펙이에요.
그렇죠. 음. 리스펙, 네.
리스펙. 다시 그 스펙을 맞췄다.
리스펙 코란도.
어, 쌍용 입장에서 맞춘 게 아니라 고객 입장에서 맞췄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느 누구나 차에 대해서 관심 좀 있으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본다 하더라도요, 어떻게 이 가격에 이런 옵션이 들어갈 수 있을까?
네.
어떻게 이런 성능이 가, 가져갈 수 있을까? 해서 이천오백 정도 선에서 아마 많은 분들, 젊은 분들이 또는 이제 그 신혼부부들, 또 청년분들, 또는 이제 은퇴하신 우리 아버님들 같은 경우도 좋은 차보다는 이제 진짜 가성비가 좋은 실속 있고 안전한 차들을 선택하실 때 이천오백 선에서 고민을 많이 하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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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근데 이천오백에서 큰 차를, 사이즈만 좀 큰 차를 준중형 이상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좀 사이즈를 줄이더라도 뭐 첨단 그런 옵션이 들어가, 들어가 있는 차를 고를 것인가.
네.
고민이 많이 되시는데 코란도는 그 두 가지를 다 만족시킬 수 있는 차가 나온 거예요.
네. 그렇죠.
예.
옵션이 지금, 어, 굉장한 가성비가 이제 씨 파이브 플러스 옵션인데요.
네. 네.
여기에 Intelligent Smart Cruise Control이 있어요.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
네. 네.
자, 이 옵션이 정말 뛰어난 옵션이거든요.
네. 네.
이제 모빌아이라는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이랑 합작을 했어요.
네.
근데 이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
음. 네.
인텔의 십칠조 원에 팔린 회사입니다.
어. 어, 대단한 기술력 갖고 있는 회사네요.
네, 그런 회사랑 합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천오백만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는 거.
어. 와.
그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자율주행이 들어가 있는 차가 이천오백 선이다라는 충격적인 어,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쌍용을 대표하는 어떻게 보면 에스유브이의 그 시초, 예, 뭐 기네스북에도 등재된 가장 오래 사랑받은 에스유브이 브랜드 모델, 바로 그 쌍용의 신버전입니다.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명가죠. 네. 음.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가 한번 종합적으로 이 코란도에 대한 영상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일단 디자인 자체가 에스유브이는 오래 타야 되는 거잖아요.
네.
예, 유행을 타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어느 정도 강인한 모습, 예, 이런 것들이 엣지가 아주 야, 옆면이라든가 또는 본네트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그릴 부분, 예,
네. 정말 강인하죠. 쌍용 자동차는. 네. 네, 맞습니다. 네, 크롬 라인도 정말 뭐 딱 제가 선호하는 스타일이에요, 사실.
그러니까 봐도 봐도 질리지 않고, 봐도 봐도 예쁘고 멋있고, 예, 아주 세련되고 강해 보이고, 그 뒤에서 우리 차들도요 보면요, 아유 왜 이렇게 늦게 가 빵빵거리고 요렇게 하는 건 차가 웃어 보였기 때문이거든요.
저거는 네, 질리지 않고. 네. 음, 그렇죠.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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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코란도를 타는, 코란도가 앞에 있으면 솔직히 뒤에서 크락션 누르기가 쉽진 않지요.
쉽진 않죠. 네.
예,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차를 타면서 뭔가 무시당하고 뭔가 막 그 억울했던 일들, 이런 것들은 이제 많이 겪으셨던 분들이 코란도로 오시게 되면 그런 거 걱정 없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사실 이제 대한민국에 그런 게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긴 하지만 아직도 인식이 그렇더라고요.
네, 네,
차가 솔직히 예전 차들, 좀 안 좋은 차들을 타면은 빨리 비키라고, 아니면 끼어들기도 못하게 하고, 네, 당연히 하면 안 되지만, 근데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워요.
네, 그렇죠. 네, 그럼요.
근데 코란도는 그래도 이제 강인해 보이는, 네, 그런 디자인으로 정말 저를 사로잡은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네. 아, 이 차 전문가 분이신데 사로잡을 정도로 디자인, 어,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사이즈가 이 준중형급이지만은 상당히 좀 커 보이고요.
음, 네. 네.
예, 실내도 굉장히 큽니다.
네네.
자, 그러면 어떻게 종합기능 영상 한번 볼까요?
네.
자, 첨단 옵션들로 중무장한 최첨단, 뭐 인포콘까지 하시게 되면 connected car로 새롭게 탄생한 리스펙 코란도 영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 영상이 나오겠는데, 어, 컬러가 아주 그 다양하게 또 선택지가 있고요.
네. 우선 네, 자율주행이 제가 실제로 코란도를 주행을 하면서 어, 제가 강동구 암사동부터 여의도까지 정말, 어, 크루즈 컨트롤을 켜고 그냥 손만 얹고 갔는데 페달이랑 브레이크도 밟지를 않았어요.
자율주행이죠? 음. 음. 암사동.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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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밟고, 한, 하나도 안 하고.
네, 안 밟고, 안 밟고 여의도까지 갔습니다.
예. 예.
차선도 정말 잘 맞춰주고 앞차랑 간격도 무조건 맞춰요.
네.
무조건. 네, 그 모빌아이라는 회사랑 합작을 하면서 한 번 더 말씀드리듯이 어, 이 기능이 너무 좋은데도 가성비가 정말 좋아요.
어. 네. 예.
가격이, 네.
이천오백 선에서 어떻게 이 자율주행이 들어가냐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어, 저희가 블레이즈 콕핏이라고 해서 지금 그 디지털 클러스터, 이 계기판이 옛날에 이제 바늘로 된 이제 아날로그를 여태까지 경험하셨던 분들은 아마 디지털 클러스터로 바꾸고 싶으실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들어가면서 또 내비게이션도 구 인치, 예, 그 다음에 이 무드등, 예, 인피니티 무드등이 쫙 펼쳐지는 그 블레이즈 콕핏 옵션 같은 경우도 어, 워낙에 이제 구, 그 뭐랄까 수입 외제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비싼 옵션일 수밖에 없는데 이런 것도 합리적인 가격대로 옵션을 추가하시게 되면은, 어, 바꿀 수가 있고요.
음. 맞습니다. 음, 음, 음. 네. 네, 맞아요. 음. 네.
특히나 그 구 인치짜리 내비게이션, 특히 스마트폰 미러링이 되는 거는 요거는 이제 씨 파이브 플러스 이천오백 선에 선택한 씨 파이브 플러스에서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예.
어.
미러링이 되게 되니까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또는 각종 여러 가지 컨텐츠라든가 이런 것들을 뭐 다양하게 뭐 더 큰 무슨 뭐 아이패드 이렇게 장착해 놓은 것 같이 예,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겠죠.
음. 네. 네, 맞아요. 이제 센터 fascia랑 계기판이 너무 이뻐요.
네.
쌍용 자동차가 실제로 이제 보셔야 아시겠지만, 그리고 저는 꼭 부탁드리는 게 어, 상담을 받으실 때 시승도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 네.
그래야 좋은 차인지 아니까.
어, 해봐야죠. 네.
네.
자, 그러면은 이 자율주행 시스템에 대해서 지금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네. 네.
오팔팔공님께서 코란도 자율주행이 있어요. 가장 베스트 트림 씨 파이브 플러스에는 아이에이씨씨라고 하는 코란도의 자율주행이 들어갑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아까도 이제 우리 전문가분께서 어, 원더굿맨님께서 말씀하셨지만은 그 인텔의 십칠조 원에 팔린 모빌아이의 그 카메라로 잡아주는 시스템 바로 저거거든요.
네. 네. 모빌아이 회사. 네, 다 보죠. 네. 차선도 보고 이 카메라가 정말 똑똑한 에이아이예요.
예.
네, 그 카메라가 뭐든 다 인식을 합니다.
오. 네.
그래서 이게 코란도 씨 파이브 플러스에 달린 그것만 선택을 하면은 네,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네.
정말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와. 야, 외제차 같은 경우에도 한 팔, 구천 이상 되는 그런 차이지, 차이지만 뭐 이렇게 제 뭐 인스타그램 보면은 이렇게 손 올려가지고 막, 아, 제 차는 지금 이렇게 자율주행으로 움직이고 있어요.
음. 그렇죠.
어, 막, 이렇게 막, 어, 자랑하는 친구도 있는데 이천오백 선에서 이게 자율주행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뭐 그냥 단순히 편하려고 하는 것을 넘어서서 안전에 직결된 문제거든요.
네, 맞아요. 네. 음. 이천오백. 네. 그렇죠.
원래 자율주행이 처음에 개발된 그 이유 자체가 사고 없는 주행을 위해서 개발하는 게 자율주행인데 이런 센서가 이제는 개발이 됐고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이게 과연 상용이 될까?
네. 맞습니다. 네.
이제는 완전히 많은 분들이 벌써 누리고 계십니다. 자, 그래서 겉 디자인 보셨는데요.
음.
사이즈가 진짜 중형급 이상이 되는 것 같이 아주 그 그릴이라든가 이런 것 엣지 부분이 상당히 그 멋지게 절대 유행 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네네.
그 다음에 이 리어 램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컨비네이션으로 상당히 그 세련되고 어, 높아요.
네. 크롬 라인이 음, 높아요.
층고가 높아. 음, 높아야 돼.
네. 그리고
예, 인테리어 나왔는데 지금 보셨던 것처럼 디지털 클러스터부터 시작해서 내비게이션이 크니까 실내가 되게 넓어 보여서 좋더라고요.
네. 음. 네.
전 타보니까.
네, 이제 다른 업체에서는, 그러니까 타사들은 다 ambient light라고 하는데, 이제 쌍용 자동차는 infinity mood lamp라고 해요.
네. 네.
근데 어, 정말 이제 문짝 양옆에, 그리고 저기 센터 fascia 오른쪽에 보시면은 어, 굉장히 이쁘게 선이 이렇게 가 있습니다.
네. 음. 네. 어. 요즘은 저거 기본이 돼야 돼요.
예, 그렇죠.
멋있어요. 왜냐면 요즘에 그 집 같은 경우도 인테리어에 많이 투자를 하잖아요.
네. 음.
조명에 대해서.
네.
어, 자동차도 머무는 시간 동안 밤에 저렇게 이제 어, 컬러도 바꿔주고 이러면은, 예, 뭐 미숙이 만날 때 빨간색, 뭐 그다음에 저기 현정이 만날 때 파란색, 예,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진짜 아름다워요. <laughs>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실내 무드 램프 같은 경우도 이게 원래 굉장히 비싼 옵션인데, 어, 기본적으로 구 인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씨 파이브 플러스는 기본 장착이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infinity mood lamp하고 디지털 클러스터만 이제 한 백팔십만 원 정도 블레이즈 콕핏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되는데, 그 비용이 개별 소비세 할인 혜택을 받으시면은 뭐 예전 같으면은 거의 공짜로 다는 것 같은, 예, 요런 느낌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요런 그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에도 사이즈가 보통 팔 인치 이하인 경우들이 많은데 구 인치예요.
네, 구 인치는 지포 렉스턴에 원래 들어간 사양이에요. 근데 코란도에도 넣어줬어요.
어,
이거는 정말 쌍용을 칭찬해낼 부분이에요.
어 이거 라이브 생방송에서 얘기해도 돼요?
네.
지포 렉스턴에 구 인치짜리 들어가는데
네. 이거를 코란도에도 넣어줬다.
어, 이따가 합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지금 직원분들 다 나와 계시는데 어, 굉장히 좋은 얘기네요.
네. 예, 예, 예. 아, 예, 그렇죠.
지포 렉스턴 정도, 그러니까 사천만 원 정도 돼야 되는 그런 차에도 이게 그런 게 들어가는데, 자, 그다음에 내부 시트 같은 경우도 또 여러 가지 선택이 또 가능하세요.
네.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 많은 분들이 외관도 예쁘고, 어, 내부가 너무 예쁘고 너무 좋다.
음. 네.
네. 근데 오늘 저 댓글에 올려주신 분들 보니까 또 티볼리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많이들, 어, 관심 많, 예, 네.
네. 네, 다음에 티볼리가 있으니까. 그리고 내부도 이 전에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전에 거.
음, 이게 그레이 색상인데 어, 저는 이런 색을 선호해요.
어. 예. 어.
왜냐하면은 예전에는 때가 정말 많이 탔는데 요즘에는 시트 재질도 때가 타지 않고, 만약에 때가 탄다고 하더라도 뭐 오 년만 지나고 그냥 클리닝 업체들이 되게 많아요.
오. 예. 오.
그래서 뭐 십만 원, 이십만 원만 내시면은 클리닝을 다 그냥 다 펴줘요. 의자도 다 펴주고 다 지워줍니다.
오. 옛날에 저도 그레이 시트가 어머니 차 그래가지고 청바지 새 거 입으면 청바지 벗고 타고.
음. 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제는 이제 그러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음. 요, 네, 그렇죠.
예.
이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요즘에는 클리닝 업체들이 많아져서.
그리고 제가 이제 키가 백팔십삼 센티미터인데 앉은 키가 조금 큰 편이에요.
네네네.
그래서 중형 에스유브이 요즘에 이제 잘못하게 되면 머리가 살짝 닿아요.
음. 네.
근데 이건 안 닿더라고요.
아, 네, 안 다쳐.
어, 그만큼 높다 보니까 이 가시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운전하시기에 특히나 이, 아, 이 시야가 이게 가려지게 되면은 사고가 나는 경우들이 또 그것 때문에 많은데, 이거는 완전히 그냥 쫙 시원하게, 예, 시원한 그 view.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맞아요.
어제 한강에 저렇게 차 파킹해놓고서 저기 쫙 내다봤을 때, 아, 데이트할 때 정말 멋있겠는데요.
네. 네, 이제 네, 저기 왼쪽 부분을 A 필러라고 하는데 저기에 가려서 사고 나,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브래드 피트 쫙 나오고. 네.
근데 어, 이제 코란도랑 티볼리는 거의 A pillar 때문에 사고가 나는 게 없습니다.
음.
네, 창문 앞쪽에 네, 그걸 A 필러라고 하는데 네, 네, 얇아요.
오. 저게 A-pillar라는 거예요. A-pillar. 오, 저게 아, 그거 얇더라고요. 거의 그, 그 시야를 가리지 않더라고요.
음. 근데 그 부분이 특히 강력해요.
네.
그러니까 초고강도 강판을 써가지고 다른 차들은 어, 저게 목에 찔려서 네, 돌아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어. 어. 네. 오. 어휴, 진짜요?
네, 정말로.
우와.
음. 근데 코란도랑 티볼리는 어, 초고강도 강판을 써가지고 네, 그런 것도 없습니다.
와, 충격. 와. 대박. 와, 와, 이거 엄청난 사실을 많이, 아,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포스코 강판을 쓰고 있기 때문에, 예, 포스코 강판입니다.
안전성이 최고예요, 우선. 네. 포스코 강판. 세계 최고 강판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안전 그 충돌에 대한 그런 이 시험을 했을 때 유로 엔캡 파이브 스타면은 최고 등급이잖아요.
네. 그쵸. 이제 뭐 독일 삼 사나 타사 제품들도 별 세 개가 뜨는 경우도 많은데 코란도는 별 다섯 개예요.
와. 예. 오. 와, 독일 브랜드들도 세 개 뜨는 게 있는데, 와, 그러니까 이게 이 쌍용차, 특히 코란도라든가 또 이런 티볼리 타시다가 사고 한번 겪어보신 분들은 원래 차가 이제 폐차가 되게 되면 뭐 큰 사고가 나게 되면 새 차로 갈아타는 분들이 원래는 주변에도 있잖아요.
음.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 이거는. 코란도는. 음. 네네네. 네. 그렇죠.
근데 이 코란도 타시는 분들 또 코란도를 타는 게 그거야, 그거.
네, 맞습니다. 그냥 쌍용차 타시고, 그러니까 사고가 나셨으면은 또 쌍용으로 오십니다.
예. 아, 진짜 그 엄청난 매력이네요.
네. 이게 쌍용의 장점이죠.
예, 그러니까 자기의 목숨을 지켜줬던 차기 때문에 이 쌍용은 계속해서 잘 돼야 된다.
네.
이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은 게 바로 그런 이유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안전강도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아까 말씀하신 무시무시한 얘기 하셨잖아요.
네.
아까 전에 그, 그 프레임 자체가 사고 났을 때 와, 그것 때문에 또 충격을 입는 경우가 많은데 포스코 강판이기 때문에 그럴 걱정을 확실히 내려놓을 수 있는 유로 엔캡, 우리나라 기준이 아니라 유로, 그 유럽에서 안전 기준 파이브 스타.
네, 맞아요. 네. 유로 엔캡. 유로에서 몇십 대를 사와요, 차를. 뭐 쌍용의 코란도를 몇십 대를 사서 실제로 실험을 합니다.
오. 예.
부딪혀 보고.
와. 오.
근데 다 정말로 높아요, 평점이.
오.
네.
와. 어, 지금 상담 신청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최고 등급이죠.
지금 국가대표 자동차냉, 뭐 그다음에 포스코였군요.
네, 그렇죠.
대박. 자, 그러면은 공간 패밀리카로 지금 쓸 수 있다.
음.
이게 지금 슬로건, 슬로건.
아, 그렇죠. 네.
슬로건이 요즘 가족 요즘 에스유브이예요. 그래서 아기를 키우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카시트 같은 경우에도 그 뒤에 장착되는 아이에스오.
네네네, 그렇죠. 네. 네, 완벽한 패밀리카예요.
예.
뒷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네, 완벽한 패밀리카로 쓰실 수 있고요.
어. 네.
그리고 네, 개소세 인하는 유월 이전 출고 기준이에요.
유월 출고 이전.
네, 네, 네.
예, 그 빨리 서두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 지금 상담을 네, 그렇죠.
백사십만 원 정도? 어.
최대 백사십삼만 원인데 네, 원래 씨 파이브 플러스 등급이 이천육백이십만 원인데 이천오백까지 내려가요.
백사십삼만 원. 예. 네. 와, 그러니까 진짜 백사십만 원, 백사십삼만 원?
네, 그래서 네, 지금 가장 적기라는 거죠.
와, 나라에서 요즘에 뭐 가전제품 일 등급 사면은 십 퍼센트 환급해 주는 것처럼, 예, 그런 거, 그런 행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 것처럼. 네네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어, 인교진 씨, 제가 얼마 인교진 씨 개인적으로 같이 방송하면서 우리 쌍용 파이팅 하자고, 예, 제가 만나가지고 우리 인교진 씨도 계약 기간이 좀 연장되도록 제가 또 열심히 좀 팔아보겠다.
네. 음.
예, 이렇게 해서 얘기를 직접 나눴습니다.
네, 그렇죠.
음. 소희연 씨, 인교진 씨가 광고하는 요즘 굉장히 잘 나간다고 하는데 요즘 뭐 엄청난 판매가 된다고.
네네. 그렇죠.
네.
판매량이 굉장히 높아요.
음.
그리고 지금 영상에 나왔는데 폴딩도 이제 육 대 사로 접어서 요즘에 차박이란 단어가 또 생겼어요.
음. 어, 캠핑족.
캠핑족.
어.
그래서 차 안에서도 그냥 누워서 의자를 접고 시트를 접고 그냥 그 뒤에 이불만 깔고 누워서 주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 어. 야, 옛날에 마음에 드는 이성이랑 이제 여행 갈 때 오빠 어디가?
네. 아, 그렇죠.
속초가 뭐 오빠 나 안 돼, 나 집에 들어가야 돼. 아, 일 박 이 일 아니야.
네.
차박이야.
<laughs> 차박이에요.
어, 그러면 진짜 대박이네요.
요즘에는 차박.
예, 차박이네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트렁크가 굉장히 큰데 지금 시트까지도 접어서 저렇게 차박까지 가능하고.
네. 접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가 일반적으로 이제 어, 골프백이라든가 애들 카시트라든가 유모차 이렇게 들어가기 굉장히 큰데 히든 스페이스가 또 있어요.
네. 저렇게. 네, 네. 네. 골프백이 네 개나 들어갑니다.
와, 저기 저거 파이인가 봐.
예.
제 차 같은 경우에는 밑에 그 열, 뚜껑을 열잖아요.
네.
그럼 무슨 화장품 케이스처럼 이렇게 올, 울퉁불퉁해.
음.
막 이렇게 그렇게 딱 그걸 넣게 돼 있어요.
아, 그쵸. 예, 예.
쓸데없이. 그러니까 거기는 제대로 뭐 걸레나 좀 넣지 뭐 저렇게 제대로 쓰기가 어려웠는데, 야, 아주 실용적으로 아, 대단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자, 그럼 여태까지 저희가 이제 기본적으로 많이 판매되는 씨 파이브 플러스 트림에 대해서 뭐 자율주행이라든가 그다음에 각종 여러 가지 이런 옵션들이 기본으로 돼 있다는 거 말씀드렸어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이천이십 년도 자동차 트렌드는 connected car다. 이게 이제, 어, 외국, 어, 뉴스에서도 많이 나오고 저도 접해봤는데, connected car를 코란도에서도 접목할 수 있었을까?
그렇죠. 음. 네.
했습니다.
했습니다.
바로 인포콘이라고 하는 시스템인데요.
네.
자, 인포콘 저희 영상으로 한번 쉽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connected, connected 연결됐다는 거죠. 근데 이게 차와 차, 차와 인터넷,
놀라움을 넘어 당연히 누려야 할 편리함.
네, 맞습니다.
쌍용자동차의
차와 우리 집 다 연결되는 거죠.
요즘에는 뭐 아리아, 시리아 핸드폰으로 하잖아요.
아, 예.
이젠 차에서도 가능합니다. 오늘 날씨 어, 어때?
와, 예.
그러면은 다 알려줘요.
오, 네, 네,
미세먼지가 어때? 이런 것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창문을 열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그냥 차 안에서도 어, 음성으로 가능해요.
어,
문자 보내기까지 가능합니다.
어,
누구한테 언제 어디서 어디까지 만나자, 몇 시까지 만나자고 문자 해주라고 하면은 문자 메시지가 보내집니다.
네, 네. 이게 그 음성 인식 제가 직접 해봤거든요.
네.
음성 인식률이 굉장히 높아요.
높아요.
이게 그 뭐 구글이라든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음.
에스케이 누구라든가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인포콘, 이 쌍용에서 누릴 수 있는 인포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네이버랑 연동이 돼서 이 진짜 그 자연어라 그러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네. 네이버. 그렇죠. 네.
그냥 뭐 편안하게 얘기하는 뭐 이런 수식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인식을 해버려요.
맞습니다. 다 인식을 해버려요. 음.
와, 기가 막히더라고요. 예. 근데 이런 것들이 진짜 그 큰 비용이 드는 게 아니라, 예, 소정의 그 월 이용료랑 그 다음에 이제 옵션 비용, 설치비 정도 내시게 되면은 진짜 우리 집에 에어컨까지도 지-, 이 차에서 다 켜주고, 어, 플러그도 그냥 다 꺼주고, 어, 가스도 잠가주는데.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그쵸. 네. 음. 집에서 이제 더울 때 시동을 걸기 전에 음.
예.
어플만 다운받아서 핸드폰으로 시동을 걸고 에어컨까지 틀어놓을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래서 차 안을 완전히 시원하게 해놓고 가는 거죠.
여름에 너무 좋겠다.
집에 누워서 일어나자마자 차 시동 걸고 에어컨을 켜고.
예. 와, 여름에 막 죽잖아요, 진짜.
그쵸.
땡볕에 차 노출돼 있는 거 그거 타려면은 막 땀 삐질삐질 다 쏟아가지고 식으려면 한 십 분 정도 걸리는데, 그런 것들을 스마트폰으로 차문도 열고 모든 것들이, 아, 그러니까 그냥 뭐 상상 이상이네요.
음. 네, 모든 게 다 돼요. 음.
그냥. 예.
그리고 이제 뭐 차 바퀴에 공기가 없다 이런 것도 핸드폰으로 다 확인이 가능해요. 네, 핸드폰 어플로만.
어, 옛날에는 제가 발로 이렇게 밟아가지고, 예, 이게, 이게, 이게 제가 운전병 출신이거든요.
그렇죠. <laughs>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차가 이렇게 눌러지면 이제, 아, 이거 이렇게 바람 나야겠다 뭐 그랬는데, 차를 다 모든 장치를 이용을 하고, 또 그 차 안에서 모든 지령을 집과 뭐 이런 모든 것들, 그 다음에 이제 차 사고가 났을 때 위치라든가 이런 것들도 자동으로 차가 이제 큰 사고가 나게 되면은 내가 뭐 신고를 할 수가 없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음.
시골 같은 경우에는.
네, 맞습니다. 음.
그런 경우에 너무나도 진짜 아주 잘 이용하시게 될 겁니다.
네, 정말 운전기사 플러스 비서 코란도네요.
예. 네.
아, 맞습니다.